드디어 포천 멍우리 협곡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멍우리 협곡 캠핑장은 산 속에 이렇게 사이트가 구성이 돼가지고 독립적으로 캠핑을 할수 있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오늘 여기서 보마와 함께 1박 2일 차박을 할 예정입니다. 짜잔! 보마! 또안 쳐다보죠? 요즘에 개충기가 와가지고 절잘 쳐다보질 않습니다. 자, 일단은 차박 세팅을 하고 빨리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박 세팅을 이렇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범위가 뛰어놀기 좀더 좋게 한다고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 여기 밑에 합곡이 있네. 오, 여기 밑에 계곡도 보이네요. 오, 고마 right 아, 가자. 음. 아 여러분 피톤치트 너무 좋습니다 진짜 공기가 너무 좋아요.